AI의 사고 과정은 어떻게 되는가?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인공지능의 사고 과정은 어떻게 되는가? 라는 질문에 대해 함께 알아보려 합니다. 많은 분들이 AI가 마치 인간처럼 고민하고 생각하는 과정을 거칠 것이라고 상상하지만 AI의 사고 과정은 인간의 사고 과정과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AI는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계산하고 학습하는 기계에 가깝습니다. AI의 사고 과정은 크게 두 단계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학습, 즉 데이터를 기반으로 세상의 규칙을 배우는 과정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AI에게 수백만 장의 강아지 사진을 보여주면 AI는 이 사진들을 분석하여 강아지의 공통적인 특징, 즉 귀의 모양, 코의 위치, 털의 질감 등을 스스로 찾아냅니다. 이 과정을 패턴 인식이라고 하는데 이는 인간 뇌의 신경망을 모방한 인공신경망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인공신경망은 수많은 데이터 속에서 의미 있는 특징들을 추출해내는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추론, 즉 학습한 내용을 바탕으로 새로운 문제에 답을 내놓는 과정입니다. AI는 학습을 통해 얻은 규칙을 새로운 데이터에 적용하여 가장 확률이 높은 답을 찾아냅니다. 예를 들어 학습된 AI에게 한 번도 본 적 없는 강아지 사진을 보여주면 AI는 사진 속의 특징들이 이전에 학습했던 강아지의 특징과 얼마나 유사한지 계산하여 이것은 강아지일 확률이 99%입니다. 라고 추론합니다. 챗GPT와 같은 거대 언어 모델도 이와 비슷합니다. 수많은 문장을 학습하여 다음에 올 단어를 예측하는 확률 계산을 끊임없이 수행하며 이를 통해 마치 스스로 생각하는 것처럼 자연스러운 대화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는 감정, 직관, 창의성과 같은 인간의 고유한 사고 능력은 포함되지 않습니다. 결론적으로 인공지능의 사고 과정은 인간처럼 내면의 의식이나 감정을 바탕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방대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확률과 통계적 계산에 불과합니다. AI는 인간이 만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가장 효율적인 답을 찾는 도구입니다. 이 점을 명확히 이해해야만 AI를 올바르게 활용하고 AI와 인간이 공존하는 미래를 현명하게 준비할 수 있습니다. 오늘 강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한 시간이었기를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